모든 트로트 가수들의 랭킹을 볼 수 있는 최초의 생방송 트로트 차트쇼인 더트롯쇼가 2025년을 맞이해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돌아와 화제 속에 방영 중이며 3년 연속 더트롯쇼의 MC를 맡게 된 김희재님은 트로트 팬들의 월요병을 책임지고 있죠. 그렇다면 내가 응원하는 내 가수는 몇 위이고 1위는 누가 차지했을지 정말 궁금하실 텐데요. 내용을 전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기다리고 기다렸던 9월 둘째 주 더트롯쇼 순위 30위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2025 한일가왕전에서 활약 중인 분의 곡으로 원곡은 흐르는 강물처럼으로 일본에서 큰 사랑을 받았던 노래를 가수님만의 감성으로 재해석해 인생의 고통과 외로움, 슬픔과 역경 등 여러 감정들을 담아 심금을 울리고 있는 신승태님의 그대라는 꽃이 3계단 하락한 30위에 올랐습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신이 나는 노래입니다. 사랑스러운 공주로 변신하여 애교 섞인 목소리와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에 매력적인 표정 연기로 삼촌 팬들의 응원을 받으며 인기를 끌고 있는 오유진 양의 예쁘잖아가 3계단 하락한 29위에 올랐습니다. 더트롯쇼 차트에서 그동안 보기 힘들었던 가수님으로 정말 반가운 얼굴인데요. MC를 맡고 있는 트롯 챔피언에서 8월 1위를 차지한 노래로 인생을 살아가며 겪게 되는 아픔, 슬픔 등은 털어버리고 힘을 내자는 가사와 힘있는 보컬이 만나 곡의 완성도를 높였으며 듣는 이 모두가 노래의 제목처럼 힘을 내어 살아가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낸 장민호님의 으라차차차가 28위에 오르며 새롭게 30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미스터트롯3 갈라쇼에서 처음 공개한 노래로 무대에 앞서 관객에게 추임새를 직접 유도하는 여유까지 보여주며 완성도 높은 공연을 펼쳐 주목을 받았는데요. 가수님의 데뷔곡이자 대표곡으로 자리잡고 있는 천록담님의 동해물과 백두산이가 두 계단 하락한 27위에 올랐습니다. 데뷔 40주년을 기념하여 발매한 새 정규 앨범의 타이틀곡으로 당당함이 미덕인 이 시대 모든 여성들을 위한 찬가이자 일상을 살아가는 이들이 자신을 역대급이라 부를 수 있도록 자신감을 북돋아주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요. 밀당 없이 화끈하게 사랑을 표현하는 여자의 자신감을 경쾌하게 풀어낸 김용임님의 역대급 여자가 26위에 오르며 새롭게 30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발매 후 더트롯쇼 5위에 올랐던 화제의 곡으로 정통 트롯을 주로 불러온 가수님이 새로운 도전으로 선택한 세미 트로트인데요. 함께해주는 그 사람이 그 무엇보다 귀한 존재라는 가사의 중독적인 후렴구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손비나님의 Thank You가 두 계단 하락한 25위에 올랐습니다. 국악을 전공한 가수님에게 딱 맞는 국악 트로트 장르의 곡으로 깊은 울림을 전하고 있는데요. 자신의 장기를 마음껏 발휘하며 심금을 울리고 있는 홍지훈님의 가리랑이 7계단 하락한 24위에 올랐습니다. 9개월 만에 발매한 신곡으로 인기가 꾸준히 상승 중인데요. 중년층의 감성을 담은 트로트를 신나는 리듬 위에 그려내었으며 단단하면서도 청명한 보이스가 어우러져 한층 젊은 감성으로 재해석된 박성원 군의 왕자님의 꿈이 6계단 상승한 23위에 올랐습니다.
발매와 동시에 큰 화제를 낳으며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는 노래인데요. 기존의 밝고 경쾌한 이미지에서 벗어나 진정성 있는 감정선으로 무장해 한층 깊어진 음악 세계를 드러낸 강혜연님의 몰라도 너무 몰랐네가 8월 다섯째 주와 같은 22위에 올랐습니다. 나비처럼 홀연히 내 곁을 떠나간 사람에 대한 슬픔을 담은 발라드 트롯으로 마치 꽃밭에 한 마리의 나비가 날아오르는 듯한 느낌을 주는데요. 후반부에 몰아치는 보컬로 감정의 깊이를 더하고 있는 양지은님의 나비 당신이 두 계단 하락한 21위에 올랐습니다. 단독 콘서트를 앞두고 있죠. 요즘 방송을 통해 부모님을 향한 효심으로 주위를 훈훈하게 만들고 있는 가수님의 인기곡으로 어머니에 대한 사랑을 자신의 마음과는 다른 언행으로 나오는 우리네 효도 방식에 대하여 다시금 생각하게 하는 황민호 군의 망나니가 한 계단 상승한 20위에 올랐습니다. 2025 한일가왕전에서 이겼다고 생각한 대결에서 패배하는 반전의 결과로 평가에 대한 의문이 이어지고 있는 가수님의 곡으로 우리의 인생을 팽이에 빗대서 표현한 이 노래는 인생의 고난과 시련을 겪은 사람이나 겪고 있는 분들에게 힐링송이 되어주고 있는데요. 강문경님의 팽이가 6계단 하락한 19위에 올랐습니다. 따뜻한 신곡으로 노랫말이 하나같이 팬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는데요. 진성님의 천상가가 18위에 오르며 새롭게 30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더트롯쇼 무대에 올라 화제가 되고 있죠. 새버린 머리를 염색하는 날 먼저 떠나보낸 사랑을 그리워하고 미안해하는 마음을 그린 순애보적인 가사로 위로와 감동을 선사 중인 박지훈님의 염색이 한 계단 상승한 17위에 올랐습니다. 이 곡의 리믹스 버전을 발매해 다시 한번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댄스 트로트 장르로 새롭게 거듭나 경쾌한 리듬과 중독성 강한 멜로디로 팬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는 마이진님의 사랑의 리콜이 4계단 하락한 16위에 올랐습니다. 날씨가 선선해진 요즘 듣기에 좋은 노래죠. 섬세한 보컬과 서정적인 감성이 특징으로 첫사랑을 가슴에 품고 기다리며 살아간다는 순수하고 한결같은 마음을 가수님만의 독보적인 보이스로 아름답게 표현해 팬들에게 귀호강을 선사 중인 정동원 군의 꽃등이 4계단 하락한 15위에 올랐습니다. 요즘 정말 다방면에서 이름을 널리 알리고 있는 가수님의 인기곡으로 그 어떤 꽃보다도 아름다운 사람을 위한 가사말에 감미로운 보컬이 더해져 촉촉하게 가슴을 적시고 있는 손태진님의 꽃이 4계단 하락한 14위에 올랐습니다. 이번 주 더트롯쇼에서 순위가 두 번째로 많이 상승한 곡인데요. 자신을 따뜻하게 감싸주고 곁을 지켜준 팬들을 떠올리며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해 진심을 담은 황희국님의 뜨개옷이 무려 11계단 상승한 13위에 올랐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 꿈꿔봤을 영원히 간직하고 싶은 사랑에 대한 노래이자 지금 이 순간 누군가를 향해 벅차오르는 마음을 가장 진심 어린 언어로 담아낸 곡으로 더트롯쇼 1위 후보에도 올랐던 안성훈님의 사랑해요가 3계단 하락한 12위에 올랐습니다. 국악풍의 선율과 동양적 색채의 편곡이 어우러진 국악풍 발라드 곡으로 언젠가는 떠나야 하는 인생사의 갈림길에서 바랑의 좋은 것만 챙겨가라고 배웅하는 이별의 가사로 마음을 울리고 있는 김희재님의 바랑이 3계단 하락한 11위에 올랐습니다.
2025 한일가왕전에서 현역가왕 재팬 1위 유다희를 상대로 승리를 거둬 예선전에서 한국팀이 승리하는 데 큰 역할을 한 가수님의 곡으로 한 길만 꾸준히 걷는다면 기회가 온다는 희망찬 메시지를 담고 있는 박서진님의 꿀팁이 4계단 하락한 10위에 올랐습니다. 2025 한일가왕전 마스터로 활약 중인 가수님의 곡으로 지난 시간들을 되돌아보듯 아련하고 부드럽게 다가오는 가사말이 매력적으로 오랜 세월이 흘러 나의 곁을 지켜준 한 사람과의 함께한 추억을 노래한 린님의 시네마 천국이 2계단 하락한 9위에 올랐습니다. 이렇게 장기간 방송 및 각종 온라인 음원 차트에서 사랑받고 있는 노래가 있을까요? 잔잔한 멜로디에 중저음 보이스가 더해져 서정적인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어 세대를 불문하고 감동을 선사 중인 이찬원님의 하늘여행이 3계단 하락한 8위에 올랐습니다. 순수한 사랑을 기다리는 마음을 표현한 아름답고 서정적인 가사와 부드럽고 감미로운 멜로디의 따뜻한 음색으로 20살 가수님만의 풋풋한 감성을 녹여낸 전유진님의 나비야가 3계단 하락한 7위에 올랐습니다. 지지난주 방송에서 무려 16계단이나 하락해 팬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예로부터 귀한 음식으로 여겨졌던 굴비의 상징성에 어머니의 희생을 담아내 공감과 감동을 전하고 있는 빛야소양의 굴비가 이번 주에는 무려 14계단 상승한 6위에 오르며 순위가 가장 많이 상승하였습니다. 설운도님이 직접 작사 작곡해 선물한 댄스 트로트 곡으로 맘보 리듬의 특징을 살린 드럼이 신나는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는데요. 여기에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안무는 일반인과 스타들의 사랑을 동시에 받는 챌린지 열풍으로 확산되고 있어 화제인 송가인님의 사랑의 맘보가 진입하자마자 5위에 올랐습니다. 발매하자마자 1위 후보의 이름을 올렸던 곡으로 김연자님과 함께 발매 전부터 관심이 집중되었고 특유의 감성으로 풀어낸 노래의 가사가 자신감을 잃고 위축된 이들에게 따스한 공감을 전하고 있는 영탁님의 주시고가 한 계단 하락한 4위에 올랐습니다. 2025 한일가왕전에서 조금은 의아한 판정으로 패한 가수님의 신곡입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늘 응원해주는 그대의 아름다움과 사랑을 표현한 곡으로 발매하자마자 1위 후보에 올랐는데요. 진해성님의 아름다운 당신이여가 진입하자마자 1위 후보에 올랐고 최종 순위 3위에 올랐습니다. 계속해서 더트롯쇼 1위 후보에 오르고 있는 곡으로 담담한 어조로 마음을 고백하는 노랫말이 가수님 특유의 깊은 목소리를 만나 듣는 이로 하여금 잃어버렸던 감정을 떠오르게 만드는데요. 김용빈님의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가 1위 후보에 올랐고 최종 순위 2위에 올랐습니다. 더트롯쇼 9월 둘째 주 영광의 1위는 박지현님의 녹아버려요가 차지하였습니다. 특히 이번 1위로 개인 통산 5번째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며 대세의 입지를 굳건하게 지켰는데요. 팬들의 마음을 달콤한 음색으로 녹이고 있는 박지현님, 다시 한번 1위 축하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